거기 있는 것들이 뭐야?
아, 이거요. 경품이라는 겁니다.
경품?
Yes. 이 스탬프 도장 찍는 tour 같은 게 있는데 어, 어떤 사람은 이렇게 랜덤으로 지급돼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두 개만, 이렇게 세 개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엽서 한 장씩은 꼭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제 스탬프를 깔아서 핸드폰에다가 핸드폰에다가 이렇게 도장을 찍으면 거기다가 뭐 스탬프가 쌓여요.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클리어하면 되는데 그러면 자동으로 자기 우편함 이 쿠폰이 와요. 그럼 쿠폰을 확인하면 뭐 당신은 엽서, 필기, 이거 필기도구, 그리고 이런 이런 거, 그리고 돌하르방 메모지 이런 거에 당첨되셨습니다.
음,
일단 천지연폭포, 여기는 정방폭포,
서귀포에 있는 정방폭포 두 번째, 세 번째는 천지연, 천제연,
천제연폭포, 천지. 이거는 주상절리대,
주상절리.
산방산과 용머리 해안.
자,
어? 아니야. 그냥 내려가면 돼. 표 내야 돼요? 여길 왜 안 와? 안 왔던 것 같은데?
정방폭포.
그러니까 나도 갔다, 갔다가 본 것 같은데? 여기.
우와.
아, 여기만 와도 시원하다. 여기만 와도 시원해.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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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지?
아이고 배야. 배 아파.
또 배 아프대. 아이고. 김하나 and 정방폭포. 기분이 어떻습니까?
꿀렁꿀렁해요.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아요.
우리 가족한테는 너무 쉽지 않습니까? 너무, 너무 유치하거나 쉬, 쉬운 코스가 아니었을까요?
아, 그 엄마가 아주 힘들게 걸어왔는데요. 안 힘들어요. 이 정도는 껌이죠.
음.
아마 여기까지밖에 못 오지?
응?
오, 진짜 와!
자, 하나야. 세수 한번 하고 와. 너 오늘 세수 안 했잖아. 세수하고 와.
우린 껌이니까 이 정도는 그냥 한, 한 걸음에 올라갈 수 있잖아.
아빠 헥헥거리거든.
한 걸음에 올라갈 수 있잖아. 하나도 힘들지 않다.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아니 그렇게 말하지 마. 뭔가 이상하잖아. <laughs> 아이 그렇게 말하지
폭풍물 받아 먹었잖아. 떨어지는 폭풍물.
마. 아이스크림 사줘.
카드 돼요? 네. 아이스크림
초코.
하나만, 하나만 주세요.
초코.
초코 하나만 주세요. 초코로요? 네.
헤헤. 헤헤.
대신 나눠 먹는 거다?
알았어. 아빠 진짜 반은 먹으면 안 돼.
삼분의 일.
근데 난 한 개 더 사 먹을 수 있어, 아빠. 아빠가 내 거 뺏어 먹었잖아, 저번에 내 음료수. 뭐 하는 거야? 삼분의 일 먹는다며.
삼분의 일. 아직 아직 삼분의 일도 안 먹. 십분의 일 먹었어, 이제.
뭐야? <laughs> 뭔 십분의 일?
그래.
그 분모, 분모 바꿔야 되잖아. 통분해봐. 계산해봐.
뭐 그렇게 어려운 얘기를 해?
<laughs> 아니, 삼분의 일이랑 십분의 일은 자연수가 다르잖아. 아니, 분모가 다르잖아.
응.
그러니까 그걸 통분해가지고 구해야지.
어디로 갔어?
그러니까 삼, 그러면 십이랑 삼, 삼의 공통수가, 공통수가 삼십이니까 삼십으로 곱해보자.
삼십.
그럼 십 곱하기 삼이니까 일, 일 곱하기 삼을 해봐.
삼.
그럼 삼이지?
응.
그러면 십, 그러면 삼십분의 삼이야.
응.
계산하고 있어? 그러면 삼분의 일은, 삼분의 일은 사, 십이잖아. 그러니까 십을 곱하, 삼십, 그리고 위에는, 위에도 삼.
삼십분의 십.
그러니까 둘이, 둘이 똑같은 거야.
삼십분의 십.
삼, 삼십분의 삼이 되잖아, 둘 다. 그러니까 똑같지. 십분의.
삼십분의 삼, 삼십분의 십이 된다고? 십분의 일은 삼십분의 삼이 되고, 삼분의 일은 삼십분의,
음, 십이 되네.
삼십분의 십.
응. 아빠 한 입만 더 먹으면 돼.
오백오십 미터 나가야 된다, 야. 어쨌든 가자. 여기를 와본 것 같은데? 야, 역시 천지연 폭포는 비 오는 날이지. 한, 한식빵 먹으면서.
여기다 빠지면 어떡해?
여기서 왜 빠지니? 어?
이거 너무 땡볕인데?
사람이 그새 많아졌다.
응.
관광지 한 데가 안 뜨는데?
하나, 둘, 셋.
어, 시원하다. 여보, 시원하지? 쌍둥쌍둥 썰어놓은 거. 읽어봐. 가서 들으면 아, 맞아. 나 가서 보고 왔는데 이렇게 된다고 가서. 너 용암 배우잖아.
이건 지났어.
부피가 팽창했을 때 아니 보지 마라.
주상절리 다시 얘기해봐봐. <laughs> 주상절리가 뭐라고? 어떻게 만들어진 거라고? <laughs> 너 기억 하나도 안 나.
그 수직을 이렇게 용암을
<laughs> 어? 이것은 말로만 듣던 고인돌?
아니, 어.
<laughs> 어? 고인돌이 다섯 개나? 이것은 오늘 이십 년 전쯤에 만들었다는 그 고인돌인가?
머릿속에 뇌가 고여 있어서 고인, 고인물은 썩기 마련이라고.
이거 고인돌 아니야, 오인돌이야. 뛰었다 말다.
여기 그늘에서 쉬어.
너무 뜨거워, 거기.
이렇게. 넌 보자, 안 사는데.
그래서 엄마랑 벌써 이십 년이 넘었어. 연애하고 결혼하고 산 지가 실제로는 이십 년.
난 엄마 뱃속에서 살았어. 엄- 아빠 엄마 뱃속에 똥 봤어?
그러니까 이십 년. 뱃속에 또?
응, 봤어.
그건 못 봤지. 어, 너, 그, 아, 그렇구나.
난 다 봤어. 나는 대장도 봤어. <laughs>
진짜? 어, 진짜, 부럽다. 어, 돌하르방이다. 하루방? 돌하르방이 사실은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방구를 껴가지고 돌하르방이야. 하루에 한 번씩 방구를 계속해서, 아, 오늘 하루도 방구? 그래서 돌하르방이야. 아무 말 대잔치. 그럼 너는 돌하르방이 왜 돌하르방이라고 생각해?
아, 이게 또 나 얘긴데?
<laughs> 어?
돌하르방의 유래가 그 돌하르방이 예전에 어, 그 어떤 할방구가 있었는데 어릴 때부터 걔 도라이였대.
응? 응. 응.
알지? 도라이.
알지, 도라이.
그래서 예전에 예전에 돌 아이였단 말이야. 근데 이제 커가지고 돌 하르, 할방이었단 말이야.
어. 어.
근데 계속 느르거리니까 돌 하르방 이렇게 붙여준 거야. 이 나무가 왜 이렇게 큰지 알아?
이거는 나무의 지금 아이야. 새끼나무야, 저거. 저 나무 이름이 달나무야. 크면 자, 어, 크면 달나라까지 간다고.
달까지 간다고 해서?
그 달나무야. 저건 지금 거의 나무의 시작과 같은 크기야.
유치하다.
애기, 애기 나무라고 할 수 있지?
너무 힘들어. 그러면 아빠, 이, 이랑, 이 띠랑, 이 띠랑 왜 같이 있는 줄 알아?
어.
이건 예전에 전생에 동굴이었구만.
이게, 이거, 아니야. 이게 집나무야. 사람들이 옛날에 여기 살았거든, 안쪽에. 이 나무를 심어놓고, 이 가운데에서 이제 살았어, 잠자고. 그래서 사람들은 이 나무를 집나무라고 불렀어. 비도 피하고 여기서 동물도 피하고 살 수 있었거든.